순연 경기였던 경기에서 나왔던 포메이션, 나왔던 선수 구성을 그대로 들고 나왔어요. 수비적으로 단단했던 모습, 그리고 양쪽 날개가 살아날 수 있죠. 조재환, 한국영 선수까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병수 감독은 지금 짜낼 수 있는 베스트 11 모두 들고 나왔는데 확실히 무게감이 다릅니다.
홈팀 광주FC 노란색 유니폼의 광주FC가 먼저 전반전 킥오프를 하면서 출발을 합니다. 길게 드로인. 자, 확실하게 걷어내지 못합니다. 자, 측면에서 다시 한번 엄원상 주고 받습니다. 이희균 다시 크로스. 자, 스쳐 나가는데요. 자, 좁은 공간에서 슛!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저후! 야,
야, 지금 엄원상이 마음 놓고 한번 때려봤는데 빗나갔습니다.
여봉훈, 이희균, 엄원상 이런 선수들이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밀고 들어오니까
김대원이 준비하고요. 올려줍니다. 약간은 길게 헤더!
오호! 와!
아, 아무도 없었는데 헤더가 마티아 제대로 안 됩니다.
마티아입니다. 네.
네.
시즌을 치르면서 불운한 경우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불운을 많이 겪고 있는 강원인데
아, 그렇죠. 자, 측면에서 자, 낮게 깝니다.
연결이 됐고요.
아, 안 걸리네요. 자, 왼쪽 잘 열어줍니다. 자, 크로스 올라가고요. 뒤쪽으로 좀 길게 그대로 발리슛!
저
아, 옆쪽이군요. 네오 선수인데요.
왼쪽에서 양현준의 크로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김대원이 기다렸어요. 그리고 윤보상 골키퍼도 한 번에 처리하기 애매한 위치.
오늘 경기인데요.
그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승점 1점에 만족해야 하는 경기들도 있잖아요.
자, 오른쪽 열립니다. 엄원상입니다. 엄원상 cutback 골키퍼 흘렸고, 뭐죠?
이범수, 네. 오호!
자, 잡았어요. 야, 지금 완벽하게 처리가 안 됐거든요. 프리킥입니다. 자, 올려줍니다. 짧게 헤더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오! 가고 있습니다.
비슷하게 가죠.
네. 지금도 박상혁 선수 머리 맞은 것으로 봤거든요. 네. 백헤더 형태로 맞았지만 윤보상 골키퍼가 따라갔지만 부담스러운 위치.
예. 요리조리 돌파하고 있습니다.
빠져나가네요.
헛다리 한번 짚고, 그러나 뺏었어요. 엄지성. 다시 또 뺏고 뺏고 코너킥을 내주지 않으려고 반대쪽으로 걷어내다가 다시 광주 쪽으로 볼이 갑니다. 자, 일단 방향을 바꿉니다. 자, 오른쪽 좋은 패스 연결됩니다. 자, 접고 자, 측면까지 여봉훈까지 연결됩니다. 여봉훈의 크로스 헤더!
저우!
크로스바 살짝 넘깁니다. 엄원상.
와, 완벽한 전개였는데요. 크로스가 높이가 높진 않지만 엄원상에게 정확히 배달이 되면서
아, 수비를 완전히 흐트러놨거든요.
네, 결국에 빠른 방향 전환이 수비수들의 균열을 만듭니다.
아하, 크로스바. 그렇죠. 전방 패스가 일단 많습니다.
오른쪽까지 연결이 됐고요. 자, 크로스 흘렸고, 자, 골키퍼 나왔고 끌어냅니다.
와!
아, 지금 제대로 크로스가 안 됐어요.
좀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on-field 리뷰를 합니다.
On-field review를 실시합니다. 네.
지금
따라갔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것을 태클을 하면서, 그러니까 태클 자체가 박상혁 선수를 걸어 넘어뜨렸느냐라고 봤을 때 이것이 뭐 파울이냐 아니냐를 따졌을 때는 몸을 키우면서 의도적으로 막았느냐 아니냐 찍었습니다.
아, 찍었습니다. 핸드볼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팔에 맞은 것은 맞아요.
윤보상 대 김대원, 김대원 대 윤보상.
키커는 김대원. 오늘 경기를 강원FC 이끌고 나가는 김대원인데요.
자, 슛!
들어갑니다.
골! 선취골입니다. 강원FC 김대원의 골입니다. 올 시즌 7호 골을 만듭니다.
아, 굉장히 어려운 상황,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는 상황에서 경기를 시작할 수밖에 없는 강원인데,
페널티킥을 만들어냈고, 야, 김대원의 득점으로 1대0으로 귀중한 선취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확신이 있었습니다. 방향을 완전히 속였고 강하게 우측 상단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김대원 선수가요.
예.
그리고 강원에서는 김영빈 선수도 득점 기록이 있고요.
네. 코너킥? 아, 지금 빗 맞았어요. 그러나 일단 뒤로 흘러갔고요. 한 명을 접고 다시 툭 올립니다. 반대쪽 가슴 이렇게 왼발 슈팅! 엄지성! 강원의 코너킥. 자, 올려줍니다. 헤더! 자, 임채민이 한번 높게 뛰어봤는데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내려와서 일단 엄지성이 볼을 가져갑니다. 길었고요. 자, 직접 슛!
야, 왼발 갈 수 있어요. 네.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마티야 선수.
보다 더 공격적으로 임하겠다라는 김호영 감독의 필승 의지입니다.
이제 양팀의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흰색 유니폼의 강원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자, 중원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방향을 바꿉니다. 자, 이정현!
이정협 빨려 들어갔어요.
오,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네.
막았습니다!
아, 후반 초반에 이정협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왔는데요. 봅니다.
예. 자, 여기서
어우, 방향을 잡았지만 굉장히 강한 슈팅이었기 때문에 착지 과정에서의 좀 충격도 있어 보이고요.
그러네요. 예. 예, 볼 때는 골키퍼가 펀칭을 쳐냈습니다. 자, 헤더!
오!
아, 오른쪽으로 이정협!
수가
지금 수비가 다 놓쳤거든요.
놓쳤어요. 네, 놓쳤어요. 지금 알렉스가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윤보상 선수가 와, 이거는 윤보상이 막았습니다.
뒤쪽에서 보입니다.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오, 윤보상 또 막습니다.
또 막았어요.
네.
윤보상! 와, 임채민의 헤더.
아, 이번에는 임채민 선수가 혼자서 머리에 맞추면서 방향을 바꿨는데 아직 있어요.
자, 왼쪽 코너 기회가 됐다.
아직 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근데 슛! 아, 이번에는 알렉스가 막았고요.
이번엔 알렉스.
슛! 또 막았고 윤보상!
자, 윤보상 또 막습니다. 와.
윤보상 화려합니다.
아, 임채민 선수가 지금 허율의 마크를 뚫고 네, 2차 동작을 가져가면서 프리헤더 였는데 힘이 좀 덜 실리긴 했습니다.
이 슈팅도 막았고요.
찬스를 만드는데 성공을 했는데 아, 저 골문이 열렸으면은 하는 바람이 이정협 선수도 굉장히 크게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희균 열렸습니다.
왼쪽으로 빠져나가는 이희균입니다.
이희균 중앙에 허율이 있고 엄원상 툭 쳐놓고 다시 슛! 아, 뒤쪽에서 김종우의 슈팅.
아,
가장 뒤에는 여봉훈이 있습니다. 자, 광주의 볼 김종우. 자, 좋은 패스입니다. 슛!
좋은 침투 여기서 자, 이범수의 선방입니다.
아, 이범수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네, 선방도 엄청납니다. 아,
아, 슈팅 좋았는데요. 지금 각도는 완벽했습니다.
주심이, 정동식 주심이 뒤에서 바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코너킥!
저
오, 슛골!
들어갑니다. 이찬동!
이찬동! 흘린 볼을 바로 주었습니다.
이으뜸의 코너킥이 골문을 향해서 바로 휘어져 들어갔기 때문에 이범수 골키퍼가 한 번에 처리하지 못했고요.
광주FC입니다. 자, 여기서 와, 이렇게도 넣는군요.
아, 이찬동 선수 올 시즌 첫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 윤보상의 화려한 선방, 여러 차례 화려했던 선방이 동료들에게 힘을 주는군요.
네, 맞습니다. 윤보상 선수의 선방이 과연 지금 한번 끊어줄 필요는 있어요.
그러니까 중앙이 좀 밀리는 거잖아요.
네.
자, 오른쪽에서 낮게 크로스, 헤더. 자, 허율 등지고 슛! 와, 멋진 터닝 슛 허율입니다.
오! 좋은 수비수들이 버티고 있어도 허율도 할 수 있거든요.
예. 아, 날카로웠어요.
야, 멋진 거 나왔습니다. 지금 무릎으로 방향 툭 바꿔놓으면서 골문 볼 필요 없어요. 본인이 서 있는 위치.
예.
일단 신세계 선수는 측면이 아닌 미드필더로 배치가 됐는데, 허율입니다.
자, 빼앗았어요. 빼앗았습니다. 허율!
허율!
허율! 골!
들어갑니다. 광주의 역전을 만든 것은 광주의 신인 허율입니다.
허율입니다. 아, 공을 탈취해서 허율이 만듭니다. 장신의 20살 허율이 해냅니다.
꿈을 기록했다면 이번에는 임채민의 공을 탈취해서 왼발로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아, 이 신세계의 패스 그리고 임채민이 처리를 한 번에 하지 못한 것을요. 와, 왼발 결대로 그대로 감아 넣습니다.
그러네요. 올 시즌 2호 골을 또 극적인 순간에 역전골로 장식하는 허율입니다.
경기 흐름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현 상황에서의 경기 운영에 대한 것도 반영이 돼야 되잖아요.
네, 자 김대원입니다. 김대원 좋은 패스! 헤더!
아, 실라진데요. 네.
다른 곳으로 향합니다.
예상한 거보다는 네, 덜 휘었죠. 그리고 뚝 떨어지면서
아, 비었다고 봤거든요. 득점이 될 거라고 봤는데 아하.
마지막에 눈 감았어요.
헤이스 이수민으로 바뀌었네요. 광주 리드를 잡자.
네.
자, 김대원입니다. 김대원의 크로스! 아, 헤더를 시도했던 실라진데요. 자, 아, 제대로 임팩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임채민의 지금 어깨가 무겁겠어요. 김대원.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다른 곳으로 이정현.
이정현. 네. 이찬동 선수 지금도 라인 올리라고 내리지 말라고 엄청나게 큰 제스처로 선수들을 독려하고 있고요.
예. 헤더.
아, 강원은 네, 붙여주는 게 맞아요.
자, 실라지 몸을 날립니다.
맞습니다.
다시 뒤로 빼줬고 슛!
우와! 신세계입니다!
신세계가 극적인 동점을 만듭니다.
우와, 이게 뭡니까? 같이 한 방 쏴서 따라갑니다.
올 시즌 첫 골을 만듭니다. 신세계.
우와! 오늘 엄청난 선방을 하고 있었던 윤보상 골키퍼도 이거 어쩔 수 없죠. 정말.
아, 이 한 골은 정말 암흑의 세계에서 밝은 세계로 신세계로 안내를 하는 골입니다.
네, 이거는 윤보상 골키퍼 오늘 다 막고 있었잖아요.
예,
보상 사각지대로 들어갔습니다. 네, 윤보상도 막을 수 없는 위치잖아요.
그러네요. 아, 계속 두드렸는데 결국 신세계의 중거리 슛. 뭐 도약 없이 바로 때렸는데 아직 경기 시간 남아 있습니다. 자, 이번엔 광주의 기회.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슛!
우와! <laughs> 네.
대포알! 아, 알렉스.
이야, 알렉스 네.
누가 찰 것인가? 헤이스 올려줬고 헤더!
우와!
빗나갑니다. 이한도가 머리를 갖다 대봤는데
오늘 경기 이렇게 양팀 단 1점씩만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혈투였습니다.
이야.
대단한 혈투였습니다.
아, 광주가 역전을 시켜놓고 가져가는 줄 알았거든요. 승점 3점을.
맞습니다.
그러나 신세계의 한방.
정말 팀이 팀적으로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 또 이렇게 선수 한 명 영웅들이 나타나서 팀을 이끌어줄 수 있는 거고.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